안녕하세요. CARTVNEWS 민준식입니다. 예전에 토요타 크라운은 부의 상징이었죠. 어, 토요타의 상, 상징적인 기함 크라운이 돌아왔습니다. 음, 십육 세대라 그러죠. 열여섯 번째 세대라고 하는데, 우리나라에는 정말 오랜만에 신진자동차가 조립해서 만든 크라운 이후 정말 사십여 년 만에, 거의 오십 년 만에 우리나라에 다시 왔습니다. 하이브리드 시스템, 두 가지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얹은 신형 크라운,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네, 도요타의 기함 크라운이 돌아왔습니다. 아름다운 강원도 정선의 그 중봉 활강장을 배경으로 지금 여러 대가 좀 도열해 있는데요. 제 뇌리에 박혀있던 토요타 크라운은 사각형, 박스형의 아주 그 클래식한 네모 반듯한 세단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변했습니다. 어, 이건 뭐 거의 <laughs> 뭐 스포츠 쿠페, 포도 쿠페 같은 모양으로 되돌아왔고요. 사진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껑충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보니까는 그닥 그렇게 껑충, 껑충한 것 같지가 않아요. 어, 물론 높이가 굉장히 높습니다. 천오백 미터, 일 미터 오십 센티미터가 넘기 때문에, 어, 일반 세단보다는 조금 높은 거는 분명하지만은, 어, 그래서 이제 크로스오버라고 얘기를 하지만은, 음, 그래도 워낙 라인이 날렵하기 때문에 그렇게 높게 느껴지지 않는다는 점. 그래서 저희가 이제 두 대의 두 종류의 차량을 좀 시승을 할 예정인데요. 첫 번째로 탈 모델은 기존 그 이 점 오 리터 애트킨슨 사이클 엔진과 하이브리드 시스템 적용된 이 점 오 하이브리드 모델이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탈 모델은, 어, 좀 힘이 센 삼백사십칠 마력의 더 <laughs> 합산 출력을 자랑하는 이 점 사 터보 하이브리드, 이 점 사 터보 엔진과 육 단 변속기의 병렬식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조합된 하이브리드 모델 두 차종을 타보게 되겠습니다. 어, 외관 퀵 리뷰입니다. 일자예요, 일자.
일단 일자입니다. 일자를 좋아하는 디자인으로 거듭났습니다. 그래서 뒤도 일자였죠? 이게 앞에도 일자입니다. 요즘 이게 디자인 트렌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일자로 길게 이어지고 심지어는 헤드램프도 이렇게 길게 이어서 어, 네 아래 엘이디 프로젝터를 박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대한 아가리, 이제 그 주둥이 그릴이 이제 그 시그니처였죠. 아, 아, 아발론이 그랬고 이제, 이제 토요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크라운도 마찬가지였는데 이거는 그릴이 아니고 <laughs> 막혀있는 범퍼 오너먼트 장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실제 에어가 들어가는 곳은 그 윗부분, 그 아랫부분 이렇게 두 군데로 나눠져 있고, 이제 가운데 이제 레이더 센서가 들어가 있죠. 그래서 반자율 주행을 위한 그 시스템이 갖춰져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음, 이건 미래지향적인 차예요. 그리고 제가 사진에서 봤을 때는 어, 이거 차가 좀 되게 껑충하다 그렇게 생각이 됐었는데 실제 보니까는 그렇게 껑충한 것 같지는 않고요. 물론 차고가 높습니다. 이 차가 왜 차고가 높냐면요, 우리 바퀴가 이십일 인치짜리가 달려 있어요. 이십일 인치, 그러니까 둘두로 사, 오에 이십, 이십일 인치입니다. 음, 그러니까 보통 중형 세단, 우리나라 국산 중형 세단 소나타 같은 게 둘두로 사, 오에 십팔 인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십일 인치니까 삼 인치가 더 크잖아요, 바퀴가. 바퀴 직경이 삼 인치가 크다는 즉슨, 음, 반을 나눠서 일 점 오, 일 점 오 인치, 그러니까 약 사 센티미터 정도가, 어, 차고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걸 감안하면은, 아, 이제 고개가 끄덕끄덕 거-, 거려지죠. 음, 타이어가, 휠 타이어가 차고를 높이는데 꽤 많은 부분을, 어, 할애했다, 좀 차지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토요타 크라운의 powertrain이 두 가지가 있죠. 그 중에서 비-, 기본형인 이 점 오 하이브리드를 보고 계십니다. 음, 기존에 봤던 거랑 똑같습니다. 이 점 오 애킨스, 애킨슨 사이클 엔진, 그리고 엠지 원, 엠지 투 두 개의 모터가 결합된 직병렬식 하이브리드 시스템, 그리고 후륜의 모터가 달려서 사륜구동을 구현한다는 점 똑같고, 시스템 출력은 이백삼십구 마력. 음, 출력은 준수한데 이제 이거는 아주 익숙한 powertrain이기 때문에 제가 설명, 어, 더 이상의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퍼포먼스 모델이 바로 듀얼 부스트라는 이름을 받은, 어, 이 점 사 터보 엔진과 육 단 자동 변속기 하이브리드 시-, 시스템입니다. 변속기가 있고요. 육 단 자동 변속기가 있고, 그 위에 이제 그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올라가 있고, 예, 터보가 좀 이렇게 뒤에 장착돼 있죠. 육 단이에요. 그리고 엔진과 변속기 사이에 원래 포-, 토크 컨버터가 이제 동력을 전달해 주는데 그거를 모터가 대신합니다. 그리고 모터와 엔진 사이에 이제 클러치가 있죠. 이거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나요?
현대의 그 병렬식 하이브리드 시스템입니다. 그거를 그대로 채용을 했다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네, 예. 이렇게 그 현대나 아니면 비엠더블유 등 이제 독일 업체들이 쓰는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적용한 이유가 퍼포먼스 때문이라는 게 이제 도요타 측의 얘기입니다. 원래 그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이제 출력과 연비를 동시에 잡았다는데, 음, 이, 이 듀얼 부스트에서는 출력은 좀 희생하더라도, 아니죠. 연비는 좀 희생하더라도 출력을 잡았다. 그래서 삼백사십칠 마력, 삼백사십팔 마력의 강력한 힘, 그리고 사십육 킬로그램, 삼백사십칠 킬로그램 미터의 토크까지. 그러니까 굉장히 <laughs> 이게 퍼포먼스 머신이 됐어요. 그래서 미국 기준 육십 마일까지 오 점 칠 초, 그러니까 제로백이 육 초 이내에 끊을 수 있는 아주 빠른, 음, 스포츠 세단입니다. 이제 후륜에도 뒷바퀴에도 이제 구동력이 배분이 되고요. 후륜 모터가 힘이 강해져서, 어, 구동력의 팔십 퍼센트까지 후륜에 넣어서 코너 탈출할 때 굉장히 도움이 된다, 이런 또 설명도 있었는데요. 이 퍼포먼스 모델이다 보니까 연비는 좀 많이 떨어져서, 어, 십칠, 이제 기존 일반 모델이 십칠 킬로미터대의 공인연비를 받았는데 얘는 십일 킬로미터입니다. 복합 연비가. 지금 연비가 많이 떨어진다는 것은 좀 감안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기존 이 점 오 하이브리드 모델과 이 점 사 터보 하이브리드 모델을 구분할 수 있는 차이점은요, 음, 바퀴 모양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네, 바퀴 모양이 이제 같은 이십일 인치 타이어, 휠 타이어 셋업인데, 이제 바퀴 모양이 이 점 사 터보 모델은, 음, 더 블랙 insert가 들어가 있는, 음, 조금 더 뭐랄까 있어 보이는, 좀 험상궂어 보이는 타이어, 휠 조합입니다. 이 점 오 기본형 모델은 이렇게 그냥 블랙 크롬, 하이퍼 실버 방식의 어, 휠 셋업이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뭐 거의 차이가 없네요. 하이브리드 이 포 똑같거든요, 그 시스템 자체는. 그리고 뭐 겉모습을 그냥 봤, 그냥 이렇게 놓고 봤을 때는 거의 차이점을 느낄 수가 없습니다. 음, 지금 구경하고 있는 모델은 듀얼 부스트입니다. 어, 듀얼 부스트 모델은, 어, 반갑게도, 어, 알피엠 게이지가 있습니다. 어, 저는 이제 그 성능이 중요하기 때문에, 어, 알피엠이 항상, 어, 작동하는 걸 이제 보여준다는 좀 뜻이겠죠. 그래서 똑같이 이제 전자식, 어, shift, shift by wire 시스템이 되어 있고, 어, 도요타의 인테리어가 이제 좀 정리가 됐습니다. 아, 이제 좀, 좀 최신 트렌드에 맞는, 어, 그 레이아웃을 좀 갖추고 있고요. 어, 마감 품질 괜찮고요. 그 빅 스크린이 있고, 그리고 이렇게 물리적인 toggle, toggle switch 스크린. 제가 이거 toggle 스크린 아니죠. Toggle switch. 제가 이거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이렇게 온도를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를 이렇게 알아서 할 수 있는 올렸다 내렸다, 아주 직관적이죠. 바람도 그렇고 이 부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시스템이고요. 네. 파워, 저 통풍 시트도 다 있고 빅 스크린 내비게이션 돼 있고, 이렇게 단이 져져 있어 가지고 이렇게 낮게 보이기 때문에 낮기 때문에 밖에 대, 내다보는 시야가 굉장히 좋고요. 네, 실내 공간 여유가 있고요. 보시면은 열리지 않는 이제 panoramic roof입니다. 아, 가운데 바 없어도 되는데 좀 더 좋았을 텐데. 네, 아주 쾌적하고 잘 짜여진 인테리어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니까 이제 전기차처럼 음, 바닥이 좀 높아요. 이게 확실히 이게 차고가 좀 많이 이렇게 껑충 뛰어놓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뒷좌석입니다. 뒷좌석도 바닥이 약간 높은데 여기는 이제 바닥 센터 터널이 좀 지나갔는데, 이거는 배터리 필요한 이제 전선하고, 그리고 이제 배터리, 배터리에서 오는 전선하고, 그다음에 배기구, 엔진에서 나가는 이제 배기구가 지나가는, 배기 파이프가 지나가는 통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닥이 이것도 살짝 이렇게 올라와 있는 느낌이 드는데, 전기차처럼. 제가 계속 이 얘기를 하는 이유가 이게 전기차로도 컨버전이 가능할 것 같아서 지금 계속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Legroom은 어, 그랜저보다는 좁아요. 네, 실내 공간이 그랜저보다는 넓지는 않습니다. 뭐 당연히 그렇죠. 차가 짧으니까. 그리고 헤드룸의 경우도 제 큰 앉은 키를 커버할 정도 공간은 됩니다만은 뭐 주먹 반 개 정도 그렇게 여유가 있는 정도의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뭐 뒤에도 원가 절감 안 했습니다. 뒤에도 이렇게 말랑말랑 재질로 잘 꾸며놨고, 어, 이렇게 좀 블랙 모노톤이라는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은 밝은 색상으로 옵션이 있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더 또 고급스럽지 않을까, 요즘 트렌드에 맞게. 뒤에서 보는 개방감 있는 이 panoramic roof, 열리진 않습니다. 비전 루프입니다. 네, 트렁크는 광활 그 자체입니다. 예, 제 짐가방에 하나 들어가 있는데 뭐 골프채가 몇 개가 들어가나, 그거 뭐 골프채 네 개에 보스턴백 네 개 다 들어갈 만큼 트렁크는 넓습니다. 음. 어, 대형차로서의 그 <laughs> 우리나라에서의 대형차로서의 그 덕목을 충실히 지키고 있고요. 음, 토요타가 원가 절감한다고 욕을 많이 먹었나, 어, 마감을 많이 했네요. 예를 들어 이제 트렁크 요 상단부 요런 데도 어, 흡음재 처리를 했습니다. 트렁크 lid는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꼼꼼하게 또 흡음재 처리를 마감을 했다는 거, 이런 것도 또 반가운 변화입니다. 그런데 음, 수동 트렁크입니다. 자, 이 점 오 모델입니다. 아주 익숙한 그 걸걸거리는 뚝배기 긁는 소리가 지금 들리고 있죠. 네, 이 점 오 앳킨슨 사이클 직분사 엔진과 직병렬식 하이브리드 시스템, 이건 너무 자주 타봐가지고 더 이상 <laughs> 설명하기도 좀 입이 아픈데요. 이 시스템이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고, 뭐 단점을 말씀드리자면 이렇게 좀 거친 엔진음, 그리고 이렇게 밟으면 이렇게 헛도는 느낌, 뭐 씨브이티 흉내낸 이씨브이티 뭐 어쩌고 그런데, 이 시스템에 정말 결정적인 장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반영구적인 powertrain이라는 것이죠.
음, 변속기 아니면 powertrain이 이제 동력을 전달을 할 때 당연히 그 전달하는 과정에서 마찰이 있고 그러다 보면 이제 클러치라든지 아니면 토크 컨버터라든지, 그러니까 열화되든가 닳아가지고 없어지는 수명이 있는, 바꿔줘야 하는 그런 부품들이 많이 있는데 얘는 그게 하나도 없어요. 그냥 직결 기어와 그리고 power split device라고 불리는 유성 기어 세트 하나, 그리고 모터 두 개가 엔진과 삼위일체가 돼가지고, 삼위일체예요, 사위일체예요. 하여튼 그래서 지들이 알아서 다 그냥 차를 움직이게 해주는 시스템인데, 이제 마찰이나 아니면은 닳아서 없어질 게 없기 때문에 반영구적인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제가 차 오래 탈 분들께는 이 도요타 하이브리드는 무조건 쌍수 들고 권해드린 이유예요. 그냥 기름만 넣고 뭐 이십만 킬로, 삼십만 킬로, 오십만 킬로, 백만 킬로 탈 수 있는 차입니다. 각설하고요. 음, 달라진 점 몇 가지 뭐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아발론을 제가 너무나 좋아했었기 때문에, 음, 그 아발론의 그 옛날 벤츠 같은 승차감, 떠가는 듯 하면서 출렁거리지 않고 바퀴만 왔다 갔다 하고 몸은 얌전하게 도로에 붙어가면서 이렇게 거의 흔들림 없이 가는 그 승차감을 좋아했었는데, 얘는 그거와는 조금 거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캠리 승차감에서 조금 더 부드럽게 했다? 그런 그 정도 느낌이고요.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이게 그러니까 워낙 그 아발론이 출중했었기 때문에 그거보다는 좀 아쉽다는 거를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하부 소음이 생각보다 <laughs> 새 차인데, 비싼 차인데 좀 많이 올라온다? 어, 요 부분이 좀 있네요. 이게 그랜저급, 뭐 그랜저랑 뭐 경쟁을 한다, 뭐 가격대도 거의 그랜저 풀옵션과 비슷하고, 그래서 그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게 그랜저보다 조용하고 승차감이 좋은가 하는 데에는 좀 근본적인, 어, 의심이 듭니다. 하지만 차의 그 거동이라든지 핸들링이라든지 스티어링 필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너무 괜찮은데요. 음, 그러니까 승차감과 핸들링 이런 걸 좀 적절하게 잘 버무려 가지고, 어, 운전을 할 때는 꽤 만족감이 있게 세팅을 했다는 게 느껴집니다. 제가 진짜 사실 궁금한 거는 그 twin <laughs> charging인가요? 트윈 부스트인가요? 말도 안 나오는, 네, 듀얼 부스트죠. <laughs> 네, 감사합니다. 걔예요. 이 점 사 터보 엔진하고 현대기아 그리고 비엠더블유 벤츠에서도 쓰는 그 병렬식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쓰는 그 듀얼 부스트 모델이 참 궁금합니다. 그래서 그거 타보려고 합니다. 자, 이제 저에게는 너무나 익숙한 육 단 변속기가 들어간 이 점 사 터보 엔진 하이브리드, 어, 듀얼 부스트? 예, 그거 타고 있습니다. 일단 기어가 바뀌어요. 아, 좋아. 네. 알피엠 보여주는 타코메타 있습니다. 심지어는 paddle shift도 있습니다. downshift도 합니다. 느리지만. 네, 방 하면서 지금 일 단 들어갔습니다.
네, 이 단 변속합니다. 와, 신기해. 하이브리드가 변속을 한다. 네, 이 차가 이제 병렬식 하이브리드, 그러니까 육 단 변속기와 그리고 모터와 엔진 사이에 습식 다판 클러치가 연결돼서 그 엔진과 모터를 붙였다 떼줬다 해주는 그 시스템이 되겠죠. 그래서 모터는 음, 구동을 담당을 하고요. 이 메인 모터는. 그리고 이제 엔진에 붙은 이제 모터 generator가 또 있습니다. 걔는 이제 충전을 담당하고, 그리고 이제 이포라 그러죠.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
뒷바퀴, 뒷바퀴에 있는 모터가 이제 또 뒷바퀴 굴림을, 그러니까 사륜 구동의 일부를 하면서 시너지 드라이브를 효과를 내는데 삼백사십팔 마력, 네, 상-, 그 출력이 상당하고요. 어, 그게 지금 다 드러났는지 그거는 제가 아직 확인을 못 해봤습니다. 제가 잠깐 스포츠 모드를 놓고 아까 과속방지턱 또 한번 날라보고 해봤는데요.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
음, 얘는 일단 에코 모드로 놓고 가봐야겠죠. 에코 모드일 때 이제 어떤 느낌일지. 서스펜션의 댐핑 부분이 제가 이 점 오 모델을 탔을 때 걔는 이제 가변식이 아니었거든요. 걔는 이렇게 조금 좀 루즈하다, 좀 덜 잡아준다 그런 느낌이 들어서 제가 좀 이렇게 별로 마음에 안 들었는데, 얘는 그래도 가변식이다 보니까는 조금 더 잡아주려고 노력을 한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지금, 음, 에코 모드에서는, 어, 이렇게 천천히 갈 때는 거의, 예, 아까랑 비슷해요. 거의 그 댐핑이 약한 부드러운 세팅인 것 같고요. 어? 어우, 킥다운. 네. 아, 댐퍼는, 예, 세팅을 더 <laughs> 단단하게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솔직히 뭐 말씀드려야죠. 제가 제 취향은 아니다. 음, 제가 원하는 것만큼 충분히 단단하지 못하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얘가 완전 스포츠 세단 같이 아주, 아주 단단하게 지금 세팅을 한 것 같지는 않고요. 오, 느낌이 되게 낭창낭창 부들부들 막 그래요. 그냥 스포츠 플러스 모드 놓고 그냥 쏠게요. 네, 기어 바꿀 때 움찔 하는 약간의 변속 충격도 있고요. 변속 속도는 현대 거 구형보다는 많이 빨라졌고 지금 신형보다도 조금 빠른 것 같고, 음, 변속 충격이 느껴질 정도로 기민하게 동작을 하는 것 같고요. 제가 이 차, 그러니까 티엔지에이 플랫폼 토요타 차량에서 가장 좀 마음에 들어하는, 좋아하는 부분이 뭐, 뭐냐면은 이 스티어링 필입니다. 음, 차가 이렇게 가라앉아가는 느낌과 함께 어, 스티어링을 조금만 돌려도 유격 없이 바로바로 딱 반응하면서 차를 돌려주는 부분이 굉장히, 어, 제가 좋아하는 부분이거든요. 어, 그런 부분이 참 괜찮고요. 야, 근데 이거 스포츠 플러스 모드를 놔도 그냥 컴포트인데요, 얘는.
음, 요건 좀 의외입니다. 가변식 댐퍼가 들어가 있으면은 이 약간 스티어링이나 서스펜션의 변동폭을 굉장히 크게 가져가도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했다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게 조금 좀 의외입니다. 어, 일단 모드를 놓고, 네, 설정을 놓고 그냥 한번 천천히 달려보겠습니다. 마무리를 져야죠. 제 취향입니다. 얘가 더 낫네요, 확실히. 어, 일단 밟는 대로 쭉쭉 나가주고, 어, 그리고 이제 하이브리드이면서도, 음, 기어가 바뀐다, 변속을 한다, 엔진이 힘을 낸다, 그리고 그 엔진이 직결감이 있게 속도와 맞춰가지고, 어, 올라간다. 이런 부분이 딱 제 취향입니다. 저는 petrol head입니다. 저는 엔진을 더 좋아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게 제 취향엔 더 이제 맞는 느낌인데, 음, 그리고 엔진 그 음이나 회전 질감도, 예, 얘가 더 부드러운 것 같아요. 예, 확실히 더 부드러운 것 같고 더 느낌도 좋습니다. 음, 토요타도 이제 어댑티브 크루즈, 이제 반자율 주행 시스템을 전 모델에 이제 적용을 하면서, 이전 모델인 아발론에는 그게 없었거든요. 레인 어시스트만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차선 이탈 방지만 있었죠. 근데 이번에, 어, 이제 크라운에 넘어, 크라운에 넘어오면서 이제 반자율 주행을 완전히 집어넣고, 그리고 이제 회생 제동을 이용해서 앞차와의 거리를, 어, 유지시켜주는, 앞에 차가 있으면은 회생 제동으로 자동으로 그 거리를 유지시켜서 속도를 줄여주는 기능까지 좀 추가가 됐습니다. 이런 부분 이제 주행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이제 많은 개선이 이루어졌고요. 어, 인테리어 디자인도 서두에 조금 이제 리뷰했을 때 말씀드렸다시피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런데, 어, 이 좋아진 이제 상품성과 디자인, 뭐 인테리어 마감 이런 부분이 지금 우리나라에서 가장 잘 팔리고 있는 기아, 기아 케이팔이나 어, 현대 그랜저 하이브리드랑 비교했을 때 비교 우위에 있을까? 그러니까 차 자체의 상품성이 아니고요. 차 자체의 완성도나 그런 게 아니고, 어, 일반인들이 차를 구경하면서 탔을 때 그 느끼는 만족감이나 그런 뭐 실내 마감, 뭐 승차감, 정숙도 이런 부분에서 얘가 경쟁력이 있을까 하는 질문에는 제가 yes라고 좀 대답을 하기가 <laughs> 좀 곤란한 부분이 좀 보여서, 예, 그런 부분은 좀 아쉽습니다. 어, 차 자체의 완성도는 틀림이 없죠. 음, 제가 아까 이게 좀 승차감, 그러니까 하체 서스펜션이 좀 약간 낭창낭창하게 세팅이 돼 있는 것 같다는 불만을 드렸는데, 그리고 나서 이제 카메라를 끈 상태에서 조금 달려봤어요. 음, 초고속으로 달릴 때 오히려 차가 좀 붙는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안정감이 좋았거든요. 음, 그런 걸 보면 이 차의 기본기 자체는 굉장히 잘 준비된 차인 것으로 좀 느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전체적으로 그 차의 그 기본기는 굉장히 출중한데 이제 우리나라 시장에서 통할 만한 상품성을 갖췄나 하는 문제는 계속 물음표로 남을 것 같습니다. 뭐 짧게 두 모델을 리뷰를 해봤습니다. 어, 이거 나중에 제가 차를 한번 빌려서 더 길게 타보면서 좀 자세한 리뷰를 해드리, 해드리고자 합니다. 리뷰 마치겠습니다.